Çinçon hadi.
잔친척. 안녕하세요, 터키꿀곰입니다. 네, 지금 시각 새벽 5시 15분 20분 정도 됐을 거예요. 네, 버스 타러 갑니다. 거의 제가 분기마다 한번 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여행을 갈 거예요. 이제 아시죠? 원래 터키가 관광의 나라잖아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관광이 아주 쌉니다. 카파도키아 여러분 들어보셨죠? 카파도키아 비싸지기 전에 제가 먼저 가서 여러분들께 꿀팁이랑 그리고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시죠. 출발! 네, 오늘 너무 일찍 온 것 같아요, 공항에. 원래 저 항상 공항에 30분 남겨놓고 달랑달랑 오는데 이 녀석, 네, 비행기 처음 타고 쫄려서 일찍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리고 관광객들이 진짜 이제 많아졌습니다. 네, 그럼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들. 네, 이제 공항에서 내렸습니다. 내리면 이제 이렇게 택시들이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거 <laughs> 조그만 큰 봉고차 타고 이제 그 호텔이나 이제 이런 곳으로 갑니다. 35리라라고 하네요, 저희가 갈 곳은. 근데 어차피 여기 보니까 가격이 써 있네요, 여기. 네, 그 카파도키아 교레메라는 곳 이제 뭐라 해야 되나, 센터죠. 네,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버스 타고 한 30분 정도 가니까는 도착하네요. 네. 네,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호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호텔에 가는 중인데 호텔을 미리 인터넷으로 보고 잡았습니다. 인당 150리라. 네, 방 하나 두 명이서, 네, 그렇게 해서 300리라. 네, 근데 아무래도 좀 싼 곳이라 그런가 찾기가 조금 힘드네요. 네, 많이 헤매지 않고 도착했습니다. 보시면 Balloon Cave Hotel. 네, 도착했습니다.
Buyurun.
아저씨가 아주 친절하네요.
Lavabo burayı kullanabilirsiniz.
나와줬어.
Kameraya gülümse bari.
야.
Ben böyle durayım.
사장님 아주 친절합니다.
Buyurun.
Normalde yani koronadan önce genelde bir oda ne kadar oluyor?
70 dolardan başlardı. Ana mekan olmuştur Göreme. Onun için manastırlar, kiliseler ağırlıklı olarak bu kasabaya inşa edilmiş ve Göreme de Kapadokya bölgesinin tam kalbi, merkezi. Kaya odalarımız, mağara odalarımız.
제가 보기에는 이제 딱 저녁 정도 돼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물담배 좀 피고 홍차 마시고 그러면서 경치도 좀 보고 그러면은 끝장날 것 같습니다. 완전 좋은데요? 네. 오토바이 한 빌려서 오토바이 타보겠습니다. 예, 오토바이 타고 이 근처 둘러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 관광객들 아주 많이 옵니다. <laughs> Teşekkürler, eyvallah abi.
감사합니다.
<laughs> Kolay gelsin.
Hadi görüşürüz.
Hayırlısı.
제 생각에는 택시 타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여기 스쿠터랑 무슨 뭐 이런 거 많이 대여를 해주거든요. 타고 저기 위에 저기 저런 데나 이런 데 여기 한번 싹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Ne kadar oluyor?
Günlüğü 600 TL o.
Bu skuter?
Ha, skuter günlüğü 180 TL.
180. Ha, şu pahalı. 그 스쿠터는 겁나 싼데 180리라밖에 안 하는데 저 뭐야 네발 된 거 뭐죠?
ATV'ler.
저거 한국말로? 저거는 600리라 달라고 하네요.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그러면. 아, 150 değil mi?
Yok yok, 180 lira efendim.
150 değil miydi?
Yok maalesef.
Tamam tamam.
Yani herkes için aynı fiyat. Ha, Kayserili, Nevşehirli.
근데 원래 이제 정처 없는 여행이라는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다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멈춰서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여기 있는 사람들이 왜 멈춰 있는 것인가?
Girelim mi?
저 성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Ha? En üste kadar.
운동도 할 겸 가보겠습니다. 저기까지 <laughs> 높긴 한데 <laughs> 가볼게 한번.
Motor burada mı kalsın?
여러분, 제가 저기 갈라 했는데 사실 저기서 이렇게 봐도 뭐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네. 원래 오리지널은 이겁니다. 이런 것들이. 네. 당 떨어져서 오렌지 주스를 마시겠습니다.
Hem böyle uygun fiyatlı hem de güzelmiş diyorlar.
네, 당 떨어졌어요. 관광지라서 가격은 비싸긴 비싸네요.
Evet.
15리라. 네. 그러면 2,000원. 여러분, 솔직히 15리라서 와, 진짜 너무 비싸다. 이스탄불에서 큰 병이 8리라 한 1,000원이면 마시는데 여기 너무 비싸다 했는데 달기는 근데 오지게 답니다. <laughs> 보시면 바로 이렇게 하는 건데, 네.
Eyvallah abi.
달기는 좀 이스탄불보다 다네. 그래서 괜찮다. 괜찮다.
Vay vay vay. Eline sağlık abi.
와, 엄청나다 가기는. 와.
Hemen hikaye yazayım mı buraya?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진짜 오토바이로 돌아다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바람이 일단 겁나 시원하고 차들도 없고 진짜 좋습니다. 근데 차로는 이 느낌을 느낄 수가 없으니까 오토바이로 한 30분 가다가 쉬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기 돗자리 있으면 좀 누워서 한 10분만 잤으면 좋겠네. 아, 너무 바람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İstersen GoPro ile başla şimdiden çekmeye.
네, 그냥 아무데나 가고 있어요, 저희는. 배가 고프니까 일단 멈춰가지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여기가 관광지라 가지고 모든 게 좀 비싸긴 비싸네요. 네, 배가 고프니까 먹겠습니다. 그래도 이태원에서 드시는 것보다 모든 건 쌉니다. 네. 이스탄불보다는 비싸요, 관광지라서. 먹을만합니다.
Durağımız neresi ona göre bakayım abi.
먹을만해요. 참고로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콩요리, 콩이랑 밥 먹고 있습니다. 밥. 밥. 콩이 맛있어요.
Bak şuradan bununla bir tadına bak istersen. Güzelmiş diyor.
네. 이 음식 맛있네. 무슨 yapıyor?
Güzel yapıyor.
여러분, 여기 음식 맛있습니다. 랜덤으로 들어왔는데 음식이 괜찮아요. 맛있네. 참고로 이제 좀 늦게 설명을 드리는데 음식은 어떤 맛이냐면 이거 부대찌개 들어가는 콩 있잖아요. 그 콩인데 그 콩 되게 부드러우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고, 그리고 baked bean에는 단맛이 있는데 이건 단맛이 없고 그냥 부드럽고 토마토 페이스트 짭짤하고 맛있습니다. 그냥 그렇습니다. 네. 사실 너무 너무 피곤해서 피곤해요. <laughs> 네, 둘이서 먹고 83리라 나왔습니다. 물 하나, 아이란 2개, 음식 2개, 밥 2개. 네, 싸진 않는데 한국으로 치면 10,000원, 한 500원 정도 나온 것 같은데, 10,000원, 500원, 11,000원? 네, 그 사이인 것 같은데 그래도 맛이 있었어요. 그래도 여기 딴 데 가서 막 맛없는 곳 가서 실패하느니 괜찮습니다. 길 가다가 혹시 들으실 일 있으면은 여기서 드세요. 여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맛있네. 괜찮다?
Güzel bir macera olur bizim için ya.
성에 올라가는데 사다리가 경사가 미쳤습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경사 90도예요, 90도.
Wow.
근데 완전 시원한데요? 동굴인데 진짜?
Akustik çok iyi. Evet. Evet. Bir sürü odalar falan var içeride ya. Böyle değişik değişik oda gibi yerler. Abi çok iyi ya.
힘들어 힘들어. 아, 너무 좋죠 전망이. 터키는 보면은 진짜 축복받은 나라인 것 같아요. 과일도 맛있는 거 많이 있고 이런 관광 유적도 진짜 많이 있고, 예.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원하고. <laughs> 예. 근데 또 어떻게 내려가지? 내려가는 게 걱정입니다. 이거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경사 90도라 가지고. 네, 한번 또 내려가 볼게요. 아직 이제 여정이 끝난 게 아니니까. 경사가 너무 높아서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옛날 사람들은 여기 어떻게 올라갔다 얘? 어떻게 내려가?
Hayır hayır, gel lan gel gel üstüne bak.
Gel gel, şaka yaptım şaka.
Yok abi.
Pardon.
Ne olur ne olmaz.
Hadi fotoğraf çekinelim gel.
Çan çin çon hadi.
Hep beraber çekinelim şurada.
Çançin çok yok burada.
Yok mu?
Evet yok.
Elif. Geleyim mi?
Hadi. Nasıl?
Neresi?
Ben Türk'üm ya.
Güzel.
Evet.
Türk mü?
Evet.
Abi Özgür.
꼬맹이가 남은 간 주네요, 간. 터키 사람들은 진짜 고양이를 좋아합니다.
Şuraya şuraya.
What's your name?
Kaç yaşındasın?
Ne?
Yaşın kaç?
Elme 12.
12. Adın ne?
Elme İslam.
Hesam?
İslam.
Hesam. Ha, sen Suriyelisin.
Yok.
Ha, aynen ben Suri. Aynen, aynen, min
Halep.
Halep. Ha, أنا من دمشق.
دمشق.
He?
احكي.
Şu?
احكي عربي.
أحكي عربي.
احكي.
يا أخي شو بدك؟
فكرتك صيني.
شو صيني؟
هو تكلم صيني.
شو صيني؟ الله الله.
عن جد صيني.
مو صين.
من انت؟
أنا من دمشق.
عيونك صين.
أنت صين.
أنا صين؟
إيه.
عيونك كلهم صين.
<laughs> كوري كوري.
كردي.
كوري.
كوري.
He.
Korean.
Bilmiyor bilmiyor.
Kore, Kore.
Bilmiyor.
Bilmiyorum كوري.
Tamam hadi kolay gelsin.